일로와, 일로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나 그래도 꽤 심신안정제. 어우, 속 시원해.
내가 길을 알아.
안배사면은 치속이 낫습니다. 길게 길게 싸워야 마이 쪽이 유리하기 때문에. 점화 들었네요, 상대. 우통에다가. 한 모랑 구인수 거들어 가면 될 것 같거든요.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야, 얘 뭐야? 얘 뭐임?
완벽한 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 따라가면 돼요.
퍼스트 블러드.
치속? 이건 집 안 가야겠다. 미니언 먼저 앞에 가서 쳐주고. 지금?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이 자식 봐. 오케이. 점화 뺐습니다. 신짜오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top일 수도 있겠는데, 이건? 짜오가 bottom에 안 보이거든, 지금. 그래서 이거는 한 턴 사려주겠습니다. 두꺼비가 없다. 저기 있죠? 개 아픈데? 이거 아, 까비. 아, 알파를 쓰지 말 걸 그랬다. 일단 암베사가 첫 템으로 저 청갑옷을 갔다? 저기서부터 이제 사실 저기거든. 기분 나쁜 거거든, 암베사 입장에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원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영상 땡겨주고.
아픈 힘을 새겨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1을 늦게 키는 게 포인트입니다, 방금은.
정신과 육체.
라인 박힌다. 아니, 암베사가 저거 광역 스킬이 많아가지고 라클이 개빨라. 와, 이거를.
조금은 충분하게
자, 암베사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풀 없잖아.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니 얘 어디 뭐 딴 데 보고 있었나 본데? 흔한 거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텔 돌았고요, 암베사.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치냐, 이거.
무서운 적은 의혹이.
아니, 마우스 커서가 이게 저기가 안 되잖아. 아니, 저거 안 쳐져, 저거. 이거 그냥 빨리 밀고 저기 뽑아오자, 뭐랑. 포션 팔고. 암베사 같이 길게 싸워야 되는 애들 상대로는 E가 좋습니다. Q는 단발성이라서 암베사 W 같은 거에 쉽게 막힐 수가 있거든. 정신 안 차리지. Top 또 다이브예요.
그저 주어지지 않소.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시고. 이제 암베사가 텔이 있기 때문에 적당히 치고 빠져주고는. 또 다이브예요, 이거. 뼈방패만 빼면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피가 같이 빠진다?
검과 몸.
그럼 마이가 이득이야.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티어이. 이거 이제 약간 루트에 변경을 줘서 짜오가 여기로 풀을 쓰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건 이제 리플을 한번 돌려봐야겠다. 아니네. <laughs> 그냥 포기했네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bottom이 좀 상태가 안 좋네. 안배사 왜 저기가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죄송. 야, 저걸 저기 갈 줄은 나 진짜 상상도 못했네. 이러면 그냥 top 밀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뭐 이렇게 다 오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내가 노티의 위치를 잘 못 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분 딴 거는 근데 희소식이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패가
아니 뭐.
처치했습니다.
아. 케이틀린. 야, 트런들 쌍남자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쪽에 와드 박아달라고 핑 찍어주고. 이거 먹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여기다 이제 와드 하나 받고 나는 top 밀러 갑니다. 용은 당장에 챙길 수 있는 이득이고, 아니 나중에도 챙길 수 있는 이득이고, top은 지금밖에 밀 수가 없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은 어차피 얘가 챙기니까 전령도 여기서 이기면은 챙길 수 있어서 이제 판금에다가 중무 갈 겁니다. 야, 너무 이 싸움 좋은데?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너무 너무 포커싱 당했다. 아, 근데 물론 내가 컨트롤 좀 못하긴 했어.
학살 중입니다.
좋습니다. <laughs> 개빠르네. 너가 먹어. 아니, 너가 일로와, 일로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노플이잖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Quadra kill 마무리.
<laughs>
소환사 한 명
GG. 우리 팀 다 줘야겠다. 캐리. 아, 근데 정글이 내가 핑 찍었을 때 잘해줬어, 솔직히.